안녕하세요. 행복한 다육생활의 행다맘입니다. 인천 다육을 다녀왔는데요. 어, 다녀온 아이들 이제 구경 좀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어제는 좀 금다육이를 좀 많이 데려왔어요. 많아봐야 뭐 몇 개 데려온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먼저 요거는 이제 버클리 금인데요. 버클리금 요 아이는 너무너무 예쁘죠. 근데 이제 크기는 조금, 어, 크지는 않아요. 요거 십 센티미터 분에 이 정도면은 한 팔 센티미터 되려나요? 그 정도 크기고요. 어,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요런 모습으로, 어, 옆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 이제 가격이 제가 볼 때는 이게 사천이백 원이었나? 아, 조금 제가 기억을 잘 못해가지고, 어, 아무튼, 어, 비싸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버클리금 데려왔고요. 어, 이쪽으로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는, 음, 제가 먼로금을 데려왔습니다. 먼로금. 이 아이가 칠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어, 만 원인가 만 이천 원인가 그랬으니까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은 뭐 칠천 원 아니면 팔천사백 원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먼로금을 이렇게 데려, 데려왔는데 여기 떨어져 있는 잎장은, 어, 레몬노즈금이에요. 레몬노즈금 잎장이 잘 떨어지더라고요. 아, 레몬노즈가 아니라 리틀장미금. 그거 이제 잎장 아까워가지고 여기다 담아 갖고 왔고요. 어, 옆모습은 이렇게 색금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금이 조금, 어, 뒤, 뒤쪽에서 보면은 더 잘 보이고 앞쪽에서는 조금 덜 보여요. 어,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어, 먼로금을 데려왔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리틀 장미 금 요거 제가 조그만 분에 하나 심으려고, 어, 여리여리하긴 한데 어제는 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어, 옆으로 나란히를 <laughs> 하고 있었는데, 어, 저희 집에 와가지고 옥상에서 이렇게, 어, 손을 만세를 부르고 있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 리틀 장미 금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아주 작은 포트예요. 어, 너무 귀여운 작은 포트에 들어있는데, 어, 요거 데리고 왔고요. 요거를 맵이나 금이 있는데 요거에다가요, 합식을 좀 해주려고 데려왔어요. 근데 요거 흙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밑에 자구도 막 나와, 나와 주는데 이쪽에도 많이 나와 있죠. 근데 흙이 너무 박한 거친 흙인지 달궈지는 흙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달궈지면서 자구만 이렇게 막 내, 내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랑 요거랑 이제 합식을 해주려고 어, 이 아이를 데려왔는데요. 어, 요게, 음, 요것도 한 칠천 원인가 줬을 거예요. 이 아이가 만 원이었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삼십 퍼센트 할인 금액 현금가 칠천 원 그렇게 될 거예요. 어, 저는 가격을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예쁘면 담아오는 그런 성격이라 어, 가격은 잘 모르겠네요. 그 인천다육 어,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람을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면은, 어, 진짜 많은 정보를, 어, 수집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요거 맵이나 금을 제가 합식해 주려고 이렇게 좀 풍성하게, 어, 그래서 데려왔고요. 어, 또 요 아이는 팅커벨 금입니다. 요거 팅커벨 금인데요. 어, 요것도 칠천 원 줬을 겁니다. 어, 만 원인데 이제 삼십 퍼센트 할인해가지고, 어, 칠천 원인가 그럴 건데, 어, 금이, 어, 이렇게 이제 삼반금으로 엄청 잘 들어가 있죠. 옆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팅커벨 금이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지난번에 르노어딘 금을 제가, 어, 안산에 미스다육에서, 어, 만 원 주고 데려왔는데 그 아이가 한 일주일 만에 무름으로 갔어요. 그래갖고 너무너무 속상했는데 이 아이 이제 칠천 원에 또 데려왔거든요. 만 원인데 이 아이가 이제 할인해가지고 칠천 원, 삼천 원 저렴하죠. 근데 요거 입장 같은 거는 더 크고 이렇게 단수도 더 많아요. 어, 지난번에 삼 단인가 그랬는데 이건 한 오 단, 육 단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어, 여기 꼭지점 부분에 핑크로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섭세실리 금도 있었고 요거 르노어딘 금도 있었는데 일단은 비슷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요 아이를 먼저 데리고 왔어요. 제가 요 아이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데려왔고요. 요거는 비욘세 무지개 금인데요. 어, 제가 가지고 오면서 부딪혀가지고 입장이 좀 다쳤어요. 요거야 이제 하엽으로 지는 입장이니까 조금 기다리면 없어질 거고요. 요거 이제 비욘세 무지개 금이, 어, 원래 보통들 삼만 원 이렇게 하지 않나요? 근데 이제 인천다육에서는 이만 원인데 어, 현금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 가지고 만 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어, 저는 이제 요거 서비스로 받아 가지고 왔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사장님 선물이고요. 이렇게 해서 요거 이제 제가 비욘세 무지개금이 있는데, 어, 그 너무 달궈지는 흙에다가 키우다 보니까 너무 달궈져 가지고 지금 잎장이 조금 해졌어요. 그래서 저기 삽목판에다가, 어, 키우는 아이로 지금 심어놨더니 조금 이제 활기를 되찾은 것 같, 같은데요. 그래서 요거 이제, 어, 제가 한번 다시 도전하려고 이렇게 데려왔답니다. 어, 너무 햇빛에 내놓지 않고 차광막 밑에 이렇게 여름 동안에, 어, 키우면서 아이를 조금 예쁜 색깔로 달궈보면서, 어, 크기도 조금 튼실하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요번에 요거 새, 새 아이를 데려왔는데, 어, 이것도 이제 금종자죠. 음, 라일락 금이라고 해요. 라일락 금이 백금도 있고 이런 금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근데 라일락 금이고요. 네, 요거는 이제 세 개 합식해 주려고 데려왔는데, 어, 제가 세 개 합식한 거가 있어요. 요게 요 아이들이. 근데 이제 그거는 제가, 어, 적심을 해가지고 지금 위에 예쁜 잎장이 꼬집기를 했는데 예쁜 잎장들이 전부 잎, 잎꽂이로 나가 있고요. 어, 지금은 이제, 어, 그 모양이 예쁘질 않아 가지고 요 잎장 그대로, 어, 적심하지 않은 모습 그대로, 어, 합식을 해가지고 예쁜 모습 보려고 새 아이 데려왔고요. 어, 요거는 룬데리 철화예요. 너무 앙증맞고 귀엽지 않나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철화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 끝에 조그맣게 여기 쌩얼이 하나 있어요. 이쪽 부분에. 그래서 요거 이제 특별히 골라왔는데 어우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룬데리, 어, 철화고요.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잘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요것도 이제 잘 키워 볼 거고요. 뭐 철화는 꽃이 안 핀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뭐 꽃 보기보다는 이렇게 귀여운 느낌으로, 어, 보려고 데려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번에는 벤바디스, 벤바디스 군생을 데려왔는데요. 이것도 칠천 원에 데려왔답니다. 근데 이제 두수가 삼 두, 현재는 삼 두인데 앞으로 더 자구가 더 많이 나와주겠죠. 벤바, 벤바디스는 어, 자구를 좀 잘 내주는 아이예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분갈이를 좀 안 해야 되는데 자꾸 분갈이가 제가 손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분갈이가 하고 싶어져서요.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분갈이를 할지 안 할지. 어, 그래서 이제 요거 벤바디스 이렇게 데려왔답니다. 예쁘죠? 어, 조금 요번에는 조금 잘 굳혀가지고 키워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작년에 벤바디스 두 아이를 두 포트를 보냈어요. 요거 벤바디스 이렇게 데려왔고요. 어, 그리고 이제 요 모닝듀 제가 하나가 있습니다. 있는데, 어, 모닝듀가 무난하게 너무너무 잘 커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게 엄청 비쌌다고 해요. 근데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가격이 이제 국민이라 많이 떨어진 건데, 어, 그래도 이 아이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로제트가 아주 장미꽃 모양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데려왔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아이도 한번 잘 키워볼 건데요. 모닝듀 색감 지금도 예쁜데 여기서 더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어, 이렇게 해서 모닝듀 데려왔고요. 어, 미라클 철화예요. 미라클 철화인데, 어, 이것도 되게 철화를 제가 거의 좋아하질 않는데 요즘 들어서 이제 자주 이렇게 철화를 데려오게 되는데, 어, 관심이 이제 철화 쪽으로 조금 끌리나 봅니다. 그래서 데려왔는데 작지만 너무너무 예쁜 입장을 가졌어요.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데려왔는데, 이것도 철화들은 어차피 잘 크니까, 어, 잘 크니까 이제, 그리고 또 키우기도 수월하고 물 많이 줘도 그렇게 뭐 쉽게 무름으로 가거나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어차피 물을 이렇게 잘 주면은 이 철화들이 풀려가지고 군생이 되더라고요. 제가 그런 아이가 한 서너 개 있습니다. 군생이 되어버린 아이가 철화에서 그런 걸 이렇게 <laughs> 바라고 <laughs> 조금 철화를 데려오는 편입니다. 어, 그래갖고 미라클 철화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어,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어, 요 아이가, 요 아이가 썸싱 와인 철화예요. 썸싱 와인 철화인데, 어, 요것도 이렇게, 어, 펄감이 이렇게 있으면서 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철화가 풀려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얼굴이 로제트라고 그러나요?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칠, 팔, 칠, 팔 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철화가 풀리면은 한 팔 도 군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잘만 크게 이렇게 성장을 시키면 엄청 멋있는 아이가 될 것 같아요. 그 이제 초보에서 제가 조금, 어, 탈피를 하는 건지 어쩐지는 몰라도 이렇게 조그만 아이를 데려오면서 이제, 어, 성장을 했을 경우에 그 모습까지 아련하게 눈에 선하게 이렇게, 어, 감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철화가 풀리면은 한 팔 두 군생이 될 것 같고요. 그거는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예쁘죠? 그리고 제가 문스톤도 이제 최근에 며칠 전에, 어, 가물가물하고 이제 간당간당하고, 어, 그렇게 있었던 아이가 결국은 이제 갔어요. 가려고 가려고 하다가 갔어요. 그래서 요 문스톤 이게 사천이백 원, 어, 할인 전 가격이 육천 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사천이백 원인데 이걸 하나를 더 데려올까 하다가 합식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근데 이거 하나만 작은 농분에 심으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하나만 데려왔습니다. 어, 그래서 문스톤 하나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청옥인데 제가 지난번에 두 포트를 데려왔잖아요. 그래갖고 두 포트 데려온 아이들하고 이제 두 포트 데려, 데려온 아이들하고 합식을 해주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두 포트 갖고 조금 적을 것 같아 가지고 어, 합식을 해주려고 데리고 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어, 저기 <laughs> 조금 그늘진 곳에 놨더니 아이가 이렇게 어, 퍼졌어요. 근데 이 아이는 지금 데려, 어제 데려온 아이라 따글따글 이렇게 달궈졌고요. 그래서 요거 세 개를 합식을 해줄 거고요. 그리고 이제 가지고 아예 뿌리를 이렇게 털어, 흙을 털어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제 까라솔이 제가 있잖아요. 그 저기 꼬집기를 해갖고 엄청 예쁜 색감의 두수 많은 아이가 있는데, 어, 목대가 조금 가냘프고 약해 보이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꼬집기를 안 하고 요대로 한번 성장을 시켜보려고 요, 요거를 데려왔어요. 근데 요 아이들은 조금만 자기네들끼리 스치기만 하면 이렇게 까매집니다. 이거는 뭐 병이거나 뭐 그렇지 않고요. 어, 이 아이들이 이제 조금 가만히 놔둬서 회복을 시키면 까만 거는 없어지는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아이도 제가 칠천 원에 데려왔어요. 만 원인가 그랬는, 아, 구천 원인가 그랬는데, 육천삼백 원에 내려왔네요. 칠구육십삼. 어, 그랬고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파키피덤입니다. <laughs> 어, 조금만 요거 내려놓고요. 파키피덤이 지금 분지를 아예 했어요. 이 아이가 분지한 아이가 제게로 왔습니다. 어, 요거 이제 가격은요, 이만 팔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할인하면 얼마죠? 만 사천 원하고 칠, 팔이 오십육, 만 구천육백 원. 이만 원이 안 되죠. 만 구천육백 원이죠. 근데 이렇게 분지까지 한 튼실한 아이가 저한테 왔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커요. 어, 파키피덤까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어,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파키피덤 보여드리고요. 어, 이쁘죠? 멋있죠? 이렇게 쌍, 쌍으로 이제 분지가 되어 있고요. 어, 요거는 이제 까라솔 굉장히 커요. 어, 파키피덤이 십사 센티미터인데 이 아이는, 어, 훨씬 더 될 것 같죠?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이제 철화, 이게 미싱류 철화였나요? 썸싱 와인, 썸싱, 아, 이름도 헷갈립니다. 썸싱 와인, 어, 웨스트 레인보우 세 개, 그리고 여기 미라클 철화, 벤바디스 군생, 여기 문스톤, 여기 모닝듀, 그리고 이쪽에 룬데리 철화, 어, 그리고 요거 비욘세 무지개금 사장님 선물이고요. 어, 그리고 요 청옥 한 포트 데려왔는데 지난번에 두 포트 데려왔던 거고요. 어, 요거 이제, 어, 버클리금. 어, 색감 너무 이쁘죠. 그리고 요거는 먼로금. 어, 멀로 철화를 안 데려왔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리틀장미금. 요거는 메비나금. 어, 요거는 팅커벨 금. 어, 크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는 르노어딘 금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릴게요.